안녕하세요. 저는 러시아에서 온 이나입니다. 만나서 반가워요. 초등학생 자녀를 둔 부모님들, 아이들이 초등학교에 입학하고 나니까 정신없죠. 유치원 때와 달리 해줘야 할 것도 해야 할 것도 많은데요. 이렇게 바쁜 엄마 아빠와 달리 우리 아이들은 그저 신나 보이는데요. 사실 아이들이 건강하게 학교 생활을 하고 있다면 이미 그것만으로도 부모님들은 행복하겠지만 아직도 여전히 초등학교 관련 제도는 어려울 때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부터 초등학교 자녀를 둔 부모라면 알아두면 좋을 정보를 몇 가지 알려드릴게요.
먼저 스쿨뱅킹인데요. 스쿨뱅킹은 학교에 내야 하는 각종 납부금을 학부모의 계좌에서 정해진 날짜에 자동이체 처리되도록 만든 제도입니다. 체험학습비, 수학여행 비용 등 모두가 이 스쿨뱅킹을 통해 인출이 돼요. 스쿨뱅킹은 학교마다 연계한 은행이 다른데요. 반드시 학교와 연계된 은행을 이용해야 합니다. 아이의 이름으로 통장을 만들 경우에는 부모 중 한 명의 신분증과 도장 또는 사인, 가족관계 증명서, 아이의 기본 증명서가 필요한데요. 아이 대신 부모 중 한 명의 이름으로 통장 개설도 가능하니 참고하세요. 다음은 자녀 학교의 각종 안내와 학급 긴급사항 등을 부모가 스마트폰 앱을 통해 언제 어디서나 쉽게 받아볼 수 있는 학교 공지사항 무료 알림 서비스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서비스 이용 방법은 간단해요. 먼저 앱을 다운로드하는 곳에서 이 알림이를 다운받아 설치하세요. 간단한 회원 가입 후 아이의 학교를 검색해 학교 기관에 가입하는 순서로 진행을 하면 됩니다. 다음으로 어린이 안심 알림 서비스인데요. 자녀의 등하교 시간을 부모에게 자동으로 전송해 주어 아동의 안전한 생활을 돕는 제도입니다. 그리고 자녀의 학생 정보와 학교 정보를 인터넷으로 쉽게 열람할 수 있는 나이스 학부모 서비스도 있으니까요. 기억해 두셨다가 필요할 때 적극 활용해 보세요.
아이를 키우다 보면 꼭 맞벌이 가정이 아니더라도 급한 일이 생겨 잠깐 동안 부모 외에 아이를 돌봐줄 사람이 필요할 때가 있는데요. 이러한 돌봄이 필요한 가정에 아이 돌보미가 찾아가 이유식을 먹이고 어린이집의 등하원을 돕는 등 일시적인 돌봄을 지원하는 아이 돌봄 서비스가 있습니다. 그럼 아이 돌봄 서비스의 내용과 신청 방법을 자세히 알아볼까요?
먼저 아이돌봄 서비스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 종일제 돌봄은 만 삼 개월에서 삼십육 개월 이하의 영아, 시간제 돌봄은 만 삼 개월에서 십이 세 이하 아동에게 연령에 맞는 돌봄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서비스 신청은 정부 지원 가정과 본인 부담 가정 모두 아이돌봄 홈페이지에서 신청이 가능해요. 단, 정부 지원 가정의 경우 사전에 읍면동 주민센터나 복지로 홈페이지에서 서류 제출 후 정부 지원 대상 자격을 검토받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초등학생 자녀를 둔 우리 부모님들 어때요? 이제 자녀 양육하기가 조금 쉬워졌죠? 앞으로도 자녀가 즐겁고 부모도 행복한 초등학교 생활이 될 수 있기를 바랄게요.